좋은 아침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저는 첫 달리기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오면서 아침 기온이 몇 도인지 날씨를 보지 않고 나왔습니다. 괜히 날씨를 보고 춥다면 마음이 웅크러들잖아요. 물론 날씨를 보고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도 하-, 될 수가 있고 복장이 갖춰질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은 긍정적인 측면에서 오늘 기온이 몇 도인지 확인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운동을 하기 위한, 제대로 하기 위한 뭐 하나의 현상에 대해서 두 가지, 세 가지 달리 해석을 하는 거죠. 뭐든지 긍정적이고 좀 바람직한 방향으로 보고 생각을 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동이 트고 있습니다. 바람도 좀 없는 것 같아요. 강물이 잔잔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도 초반 속도를 보고 속도전을 펼칠까 훈련 계획을 고민해 봅니다. 칠 분 오십이 초. 오늘도 신호가 바뀌겠습니다. 빨리 가야겠습니다. 일월 일일 운동하셨고 일월 이일, 일월 삼일 작심삼일을 넘겼다면 여러분은 계속 운동을 잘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작심삼일이 아니고 세 달, 삼 년, 삼십 년을 계속 오늘처럼 운동해 나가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마라톤이 기록 경기라고 해갖고 운동을 막 시작하면서 혹은 기록에 큰 욕심이 없으면서도 처음부터 운동 목표를 기록을 쫓는 이런 달리기는 잘못됐습니다. 올해 저는 오십칠 세가 됐습니다. 만약에 스물일곱 살에 운동했다면 벌써 삼십 년 차가 됐네요.
운동을 막 시작하거나 혹은 건강한 생활, 기록이 아니고 운동 목표가 건강이나 스트레스 이런 거라면 어떻게 하면 삼십 년을 운동을 지속해 올 수 있지, 이런 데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 분 사십팔 초. 햇살이 수면이 금방 막 올라왔나 봅니다. 아, 오늘도 일출 보러 많이 왔네요. 오늘 일출 보러 평상시보다 한 백 배, 이백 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요. 새해 첫날 운동하지 않았다고 죄책감을 느끼거나 혹은 마음이 약해지신다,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날 해맞이를 보지 않고 오늘도 내일도 해운대는 해맞이 보러 많이 올 겁니다. 아, 지금같이 일출을 보면서 마음을 다시 잡으면 되죠. 운동은 마음 먹고 혹은 이 영상을 보고 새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반환했으니까 더 빨리 가야 됩니다. 하이, 하이. 삼 일이 아니라 삼 년, 삼십 년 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훈련일지를 작성하세요. 오늘 해변에 오신 분들 참 많죠. 이분들이 과연 매일 저처럼 운동을 하는 형식으로 해변을 논다든지 운동을 할까요?
에스엔에스에 사진 남기고 짧은 글 남기면서 운동 흔적, 훈련 일지를 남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거는 훈련일지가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저는 이십 년 이상을 달리기 했잖아요. 이분들 수명 얼마 가지 않아요. 역사를 남겨야 됩니다. 과시를 해야 됩니다. 내 후손들한테 내가 자랑하고 싶은 모습을 남겨나가셔야 됩니다. 십육 분 삼십삼 초. 자기만이 알아볼 수 있는 메모를 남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역사에 백 년, 이백 년 지나도 귀중한 역사의 흔적이 남도록 상세하게 운동이라든지 사회 배경, 운동정보 이런 거 있잖아요. 다양하게 기록해서 남기는 게 나을까요? 서브쓰리닷컴에는 매월 월간 주행왕 최고 기록상 시상을 합니다. 월간 주행왕이 육백 킬로미터를 넘겼더라고요. 시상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매월 내가 몇 킬로씩 뛰었는지 뛰었는지 흔적이 남습니다. 기록이 누적됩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물론 과시할 게 없어서, 자랑할 게 없어서 기록할 만한 내세울 가치가 없으니까 훈련일지를 작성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더더욱 훈련일지를 작성하기 시작하셔야 돼요. 헤, 헤, 헤. 나만의 오늘 운동 내용을 메모로 저장해 놓기보다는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 가면서 다른 경쟁자들을 온라인상으로, 훈련일지상으로 넘어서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훈련일지를 작성하면 됩니다. 오늘 훈련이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내세울 게 없더라도 하루, 십 일, 일 년 이렇게 기록해 나가면 그게 역사가 되죠. 그리고 여러분의 운동 모습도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훈련 일지로 보여줄 게 없어서, 혹은 훈련이라고 말하기에 부끄러워서, 그래서 훈련 일지를 올리지 못하는 수도 있을 겁니다.
옛말에 병은 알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부족한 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병원에 가서 선생님한테 증상을 알려야 됩니다. 훈련 내용을 기록해 나가다 보면 부끄러운 운동 모습이 제대로 된 운동 모습으로 메워져 나갈 겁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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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아 새로운 운동을 하는데 작심삼일이 안 되는 방법. 첫 번째, 훈련 일지를 작성하십시오. 비용이 들지 않는 최고의 훈련 방법입니다. 훈련일지 작성. 아, 햇살 좋다. 햇살 멋집니다. 아, 좋다. 나머지 일 점 육오 킬로미터 사십 초대, 육 분 사십 초대에 넣겠습니다. 하이, 하이. 제가 영상을 촬영하지 않거나 만약에 훈련일지를 작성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빡세게 달리지 않겠죠. 헤이, 헤이, 헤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헤이, 헤이, 헤이. 코가 엉망이죠. 헤이. 자, 마라톤 장갑은 코 닦아라고. 하, 하, 헤이, 헤이, 헤이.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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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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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헤이, 헤이. 하, 육 분 사십칠 초. 하, 한 시간 십 분 대 있습니다. 하, 하, 이틀 전에 호주에서 온 러너하고 동일한 코스를 달렸거든요. 그때는 한 시간 십사 분 사십팔 초, 그러니까 사 분 더 당겼습니다. 아, 아, 운동 잘했습니다. 이틀 전에도 잘 뛰었거든요, 동반자 앞에서. 오늘은 그거보다 사 분 더 빨리 뛰었으면 굉장히 잘 뛴 거죠. 오늘은 십오 점 칠 킬로미터, 그러니까 십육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남들한테 보여주지 않는 훈련 일지를 작성하지 않고 이런 폐쇄적인 운동을 한다면 오늘처럼 이렇게 제가 빡세게 달리겠습니까? 마지막에 거품을 물어야 되고 일 킬로미터를 더 달리려고 그러고 힘듭니다. 훈련 일지를 작성하지 않는다면, 혹은 뭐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 남기고 이러신다면 그거는 훈련 일지가 아니라 그냥 가벼운 놀이에요. 메모를 남긴다, 그거는 그냥 가계부잖아요. 훈련일지, 좀 더 제대로 된 운동시간을 가지고 바른 훈련을 하겠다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훈련일지를 작성하십시오. 꼭 권해드립니다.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저처럼 삼십 년 이상 운동하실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오늘 저희 운동 복장입니다. 훈련화를 신었고 발가락 양말을 신었고, 만약에 제가 오늘처럼 굉장히 짧은 시합복이거든요. 시합복을 입지 않았다면 오늘처럼 빡세게 이렇게 달리기가 힘듭니다. 복장도 위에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운 걸 입어야지 팔치기라든지 이런 움직임이 원활해지겠죠. 그리고 영하의 날씨지만 이 메리노 울 장갑이 두터운 장갑을 끼게 되면 몸의 움직임까지 제어하게 되는 이런 심리적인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가벼운, 지금 메리노 울 마라톤 장갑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부피가. 그리고 굉장히 따뜻해요. 손 시렵지 않습니다. 물론 약간 시려울 수 있는데 이건 전혀 달리는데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 달리는데 훨씬 도움되는 그런 환경입니다. 허벅지가 빨갛죠. 아무래도 차가운 공기에 계속 한 시간 이상을 부딪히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갖고 뭐 굉장히 차갑고 춥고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작심삼일이 아니라 삼십 년 이상 저보다 더 오래 운동하실 수 있는 이런 한 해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야, 오늘은 칠십칠 킬로미터로 달렸네요. 그래도 <laughs> 가볍게 잘 달렸습니다. 아, 오늘 반찬은 시금치. 시금치를 준비하고 있네요. 자, 저는 어, 무엇을 비타민 앤 미네랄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아, 상쾌합니다. 저는 또 뭐 하는 거? 요걸 뭐 하시려나? 다시물, 야채, 이건 당면. 뭐 하는 거예요? 불고기. 오늘 아침 메뉴는 불고기.
아미노산 프로테인을 타서 마시겠습니다. 아, 상쾌합니다. 훈련지 작성합니다. 자, 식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요, 음, 이건 비지고, 요거는 나물이네요. 콩나물, 그리고 전골로 불고기를 해서 먹겠습니다. 잡채가 있는데, 자, 식사하겠습니다. 음, 어우.